안녕하세요. 코인대학TV 이교수입니다. 이전 영상에선 일목균형표를 배워보았는데요. 어렵지 않게 설명해드리려고 노력해봤는데 쉽게 이해되시던가요? 댓글들을 보니 어려워하는 분들은 많이 없었습니다. 최근 강한 불장에 이어서 건강한 조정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비중을 크게 태워서 돈 잃지 마시고 비중을 적게 해서 시장 상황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큰 상승은 없더라도 5% 10% 수익 줄 때 챙기는 것도 너무나 좋겠죠. 다음으로 댓글 코멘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수수님, 매수 매도 시 지정과 예약의 차이가 궁금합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지정은 내가 원하는 금액에 지정해서 살 수가 있겠죠. 즉 원래 금액이 1000원인 코인이라면 990원에 지정을 걸어두면 990원이 됐을 때만 사지고요. 간혹 해당 금액에 걸어두었는데도 안 사지고 올라간 경우는 나보다 먼저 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먼저 사지고 그 위에 누군가가 사서 터치 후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정가는 지정하는 금액을 의미합니다. 시장가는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금액에 우선순위로 사지는 건데요. 팔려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원하는 물량만큼 사진다는 겁니다. 다만 한 틱 더 비싸게 사지는 경우가 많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예약 지정가는 예를 들면 리플이 10,000원이라는 가정하에 설명드리면 스탑 로스라고도 불리긴 하는데요. 9,500원을 이탈 안 하면 난 계속 가져가야겠다. 감시가격을 9,500원에 걸어두고 장기적으로 보는 거죠. 그럼 금액이 10,000원에서 15,000원이 됐다면 13,500원쯤 감시가격을 잡아두고 본업을 충실히 하면서 매매에 임할 수 있겠죠. 파이브로님, 역시 매수보다 매도가 참 어렵네요. 상승장에선 내가 산 코인이 많이 상승할 때 추가로 매수하여 개수를 늘리고 싶은데 어떤 전략이나 법칙으로 해야 효율적일까요? 내 코인이 많이 올라도 어렵네요. 정답은 없는데요. 제 생각으로는 혹시 모를 하락이 있을 수도 있으니 최악의 상황에서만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오르고 있는데 불타는 코인에 추매를 한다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꼭 해야겠다면 같은 비중으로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추가 매수하시고 혹시 모를 조정이 있을 수 있으니 현금 확보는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한강님, 주변에서 이번 시즌 불장 끝나면 아마 코인장이 죽을 거다, 시들해질 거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그럼 이번에 끝나면 코인은 못하는 건가요? 암흑기가 오는 건가요? 기간이 짧은 것 같아서 아쉬워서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비트코인이 100만원일 때 주변에서 거품이다, 비싸다라고 했고요. 1000만원일 때도 고점이다, 왜 사냐.
2천만 원일 때도 위험하다, 너무 비싸다, 암흑기가 올 것이다. 주변에선 그랬죠. 하지만 5천만 원이 되고 나니 비트코인 지금 사도 되냐, 어떤 코인을 사야 되냐, 추천을 해달라 라는 말들이 많았죠. 하지만 지금 7천만 원이잖아요. 우리보다 자금이 큰 기관들과 해외에서도 많은 유입이 되고 있는데 한순간에 암흑기 혹은 코인장이 죽을 수가 있을까요? 처음 컴퓨터가 나왔을 때, 처음 휴대폰이 나왔을 때 다 비판만 했죠. 하지만 편리하게 쓰고 있잖아요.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충분히 이해되는 시간이었을까요? 앞으로도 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은 환영합니다. 댓글을 통해서 꼭 질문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envelope를 이용한 코인 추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핵심 내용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여나 실시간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급등코인 정보, 지표에 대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링크를 통해서 정보 공유방에 입장 가능하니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시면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전 영상에 두 가지 코인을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요. 그에 따른 브리핑 혹은 설명 한번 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브스. 앞서 배워본 교육처럼 구름대 위에서 놀고 있죠. 현재 5일선이 21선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 발생이 됐고요. 121선 위에서 추세를 점점 높여주는 모습이고요. 과거 하락의 캔들을 보면 밑꼬리가 달린 모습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건 하락에 방어해주는 세력이 존재한다는 걸 뜻하고요. 지속해서 평균 금액대에서 박스권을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큰 슈팅 나올 수 있으니 분할 매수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추천 코인, 라이트코인. 구름대 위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고요. 골든 크로스 발생 이후에 데드 크로스가 발생이 됐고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로 이평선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거의 큰 윗꼬리가 세력들이 나간 걸로 보였지만 결국 이때의 종가 기준인 24만원을 위로 매물 소화를 해주었고요. 60일 이평선 위로 추세를 점점 높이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총이 대략 18조 이상의 코인이다 보니 안정성은 있고요. 빠르게 올라가진 않더라도 흐름은 좋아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분할 매수해보시기 바랍니다. 잘 보셨나요? 두 코인 모두 아직 그렇다 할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으니 분할 매수하여 인내심 있게 가져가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준비한 envelope를 이용한 코인 추천 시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일단 envelope가 무엇인가부터 아셔야겠죠? Envelope는 매닝 스톨러라는 사람이 외환 투자에 적용하기 위해 만들게 되었습니다. Envelope는 영어로 봉투인데 마치 봉투처럼 생겼다고 해서 envelope라고 불리는데요. 1966년에 제럴딘 와스가 새로운 형태의 envelope인 valuation envelope를 창안했고 1970년에는 J.M. 허스트가 주식거래 타이밍의 마술이라는 책에서 envelope를 이용해서 발간하여 장족의 발전을 하게 됩니다. 모든 주가는 중심을 향한 희귀 본능이 있어 저항선을 맞은 뒤 중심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고 지지선까지 내려가며 지지선에 맞닿아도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면서 envelope 띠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확률이 높다는 게 envelope 보조지표 이론입니다. 저희 영상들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갑자기 떠오르는 매매법이 있을 듯 한데요. 볼린저 밴드가 생각나신 분들은 머릿속에 잘 넣으신 거고, 볼린저 밴드가 생각이 안 나신 분들은 영상 끝에 오른쪽에 볼린저 밴드 영상을 넣어둘 테니 이번 영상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보셔도 좋습니다. 볼린저 밴드와 같은 거 아닌가요? 비교 설명을 해드리면 볼린저 밴드는 표준 편차를 이용하여 범위가 일정하지 않는 지표인 반면 envelope는 밴드의 폭이 일정하며 이동평균선에서 일정한 비율만큼 더한 것을 상한선, 뺀 것은 하한선으로 만들기 때문에 밴드의 폭이 일정합니다. Envelope로 상한선과 하한선 사이에서 매수 매도하는 박스권 내 매매와 상단선 돌파 시 매수하는 상한선 돌파 매매가 있지만 envelope의 종목별, 시장 상황별, 수치 변경 등을 극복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볼린저 밴드이기 때문에 비슷한 거고요. 적중률 자체는 볼린저 밴드보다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표도 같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설정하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지표를 누르시고요. EN을 검색해 보시면 envelopes라고 있을 겁니다. 모바일도 마찬가지고요. 누르시고요. 누르셨으면 보호막 같은 게 생겼을 겁니다. 저랑 똑같이 나왔나요? 설정을 눌러보시고요. 누르셨으면 upper percentage랑 lower percentage를 정해주셔야 하는데 기준은 대부분 20으로 정하긴 하는데 장기로 본다면 26, 단기로 본다면 13도 괜찮습니다. 하나씩 설정해 볼게요. 26으로 설정을 해서 보았다면 매수 타점은 구름을 아래로 이탈하는 위치와 5일선이 21선을 위로 돌파하는 중심선이 나왔을 때 매수 타점이고요. 매도 타점은 중심선에서 5일선이 21선을 아래로 이탈했을 때 혹은 구름 위로 튀어나왔을 때 매도 타점이 됩니다. 그럼 26으로 장기로 본다면 매수 타점은 이탈했을 때 여기서 매수하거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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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되겠죠. 그럼 매도 타점은 여기서 매도하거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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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되겠죠. 그럼 13으로도 볼게요. 13으로 본다면 구름을 아래로 이탈하는 위치와 5일선이 21선을 위로 돌파하는 중심선과 5일선이 21선을 아래로 이탈했을 때 혹은 구름 위로 튀어나왔을 때 모습들이 단타라고 말해주듯 엄청 많죠. 그럼 안정적으로 20으로 설정해두고 보겠습니다. 그나마 26보다는 빈도가 좀 있고 13보다는 타점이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이러한 설정들은 각자 제일 좋은 숫자를 정해서 활용해 보신다면 저보다 더 좋은 분석이 되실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envelope를 이용해서 급등코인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몰빵 매매는 하지 마시고요. 분할 매수를 활용해서 자신만의 기준선을 잡고 규칙 매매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앞단의 교육 영상들을 활용해서 머릿속으로 이해를 하셔야 손실을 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추천 코인 톤. 5일선이 21선을 위로 상향하는 매수 타점. 네 번의 큰 수급은 들어왔고 기간 조정으로 지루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금액 또한 가격 방어를 해줘서 계속 같은 금액대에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121선 추세선도 위로 올라가며 5일, 20일, 60일, 121선이 다같이 모이려는 모습이고요. 분할 매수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추천 코인 에브리피디아. 마찬가지로 5일선이 21선을 위로 상향하는 매수 타점. 최근 큰 수급 들어오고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이 되고 있고요. 윗꼬리 물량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평균 금액대를 지켜주는 모습에서 세력은 아직 작업 중인 걸로 확인이 되고요. 121선 위에서 지속해서 우상향 중으로 확인되며 큰 수급과 동시에 큰 슈팅이 나올 수 있으니 분할 매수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두 코인 분석을 해드렸고요. 저와 다른 관점으로 공부하셔서 댓글에 달아주셔도 되고요. 앞으로 관심 코인으로 저처럼 분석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구독과 전체 알림을 해놓으셔야 영상이 올랐을 때 바로 보실 수가 있고 급등이 나왔을 때 커뮤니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삶은 때론 불행하고 때론 행복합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럼에도 살아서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해질녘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하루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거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모두 눈이 부시게 멋지게 살아갑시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 되실 겁니다. 급등 코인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길 원하신다면 아래 댓글에 코인대학TV 정보공유방 링크가 있을 겁니다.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릴 거고요. 신청자가 많아서 하루 이틀 지연되고 있습니다. 만약 빠른 연락을 원하신다면 이름 옆에 사랑이라고 입력해서 제출하시면 좀 더 빠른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목표하시는 꿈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성공을 위하여 화이팅!